안녕하세요. 작가이자 간호사 김민소입니다. 오늘은 방문간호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가정전문간호대학원에 들어가기 전에 방문간호사 알바를 했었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 경험이 되게 많은 보탬이 되므로 가정전문간호대학원에 가시려는 분들은 어, 짬이 되시면은 방문간호사 알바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라고 얘기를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방문간호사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이제 본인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라고 이제 문의를 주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이제 방문간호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방문간호사로 내가 활동을 하려면은 장기요양 등급이라는 이걸 먼저 이해를 해야 돼요. 장기요양 등급이란 거는 이제 일 등급부터 오 등급 플러스 인지지원 등급까지 있는데, 방문요양, 방문간호 이런 것들은 재가 서비스예요. 집에 있는 어르신들한테 서비스를 하러 가는 거죠. 집에 있는 어르신이라는 거는 상태가 그나마 경하신 어르신들이 많다는 거죠. 그게 사 등급, 오 등급 정도 받은 어르신인데 치매 등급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약간의 이제 경한 인지장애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약간 좀 노쇠했다 뿐인 거지 겉으로 봤을 땐 되게 좀 걸어 다니시는 분들도 많고 좀 괜찮아요. 대화도 되게 가능하시고. 근데 왜 이런 분들이 왜 장기요양 등급을 왜 받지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집에 잘 안 있잖아요. 다 맞벌이 하러 나가시잖아요. 그러면 집에 이제 혼자 있는 어르신들을 이제 밥도 차려주고 청소해주고 잘 계시는지 약 잘 드시는지 이렇게 봐주는 어떤 누군가가 필요하잖아요. 그죠? 그 누군가가 요양보호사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장기요양 등급이 굉장히 이제 잘한 것이 방문 요양보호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방문 간호는 저는 망한 거라고 저는 솔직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방문 요양 서비스 이제 만으로도 이제 어르신들을 되게 충분하게 만족하거든요. 그분들한테 혈당도 재주고 혈압도 재주고 방문 요양보호사들이 별의별 것 서비스를 다 해주거든요. 근데 방문 요양보호사만으로도 충분했던 이제 어르신들한테 통합 재가 서비스를 해보라라고 이제 약간 사회적 흐름이 이제 바뀌어가는 거죠. 정책이 바뀐 거죠. 그래서 기존에 방문 요양만 하던 곳에서도 이제 방문 간호도 같이 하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방문 요양 따로 방문 간호 따로 하게 되면은 센터가 다르기 때문에 질적인 관리가 잘 안 되지 않냐. 그래서 방문 요양하는 곳에서 방문 간호를 한 달에 한 번이라도 하게 되면 이거를 통합 재가로 이제 인정을 해가지고 뭐 어드밴티지를 주겠죠. 돈이 되기 때문에 하는 거겠죠, 이들이. 그래서 이제 재가 서비스를 방문 간호를 이제 많이 이제 어, 활성화 시키려고 하는 목적도 물론 있는 거겠죠. 근데 이제 한 달에 한 번 나가가지고 사실 그렇게 관리가 잘 되는 것 같진 사실 않고요. 음, 근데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방문 이제 통합 재가 서비스가 도입되기 전과 후가 방문 간호사 입장으로 봤을 때 되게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통합 재가 전에는 어쨌든 방문 간호를 원하는 사람이 의뢰를 하는 시스템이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떤 문제가 있기 때문에 방문 간호사 좀 와주세요라고 의뢰를 했고, 그럼 나는 이 의뢰를 받고 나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가서 뭐 처치도 해주고 내 얘기도 하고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사실 이분들이 방문 간호사 그다지 필요치가 않는데 통합 재가를 한다고 센터에서 좀 한 달에 한번 해보라고 자꾸 얘기를 하니 필요치 않은데도 불구하고 방문간호사가 한 달에 한번 오는 거예요. 이건 완전 달라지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어르신이나 이 보호자나 뭐 입주 요양보호사 입장에서는 아, 굳이 문제가 없는데 와가지고는 쓸데없이 삼십 분 넘게 앉아있는 이제 불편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급한 것만 빨리 하고 가라, 빨리 가라, 빨리 가라 이렇게 얘기하는 눈치를 되게 많이 주거든요. 그럼 난 빨리 못 가지. 나 삼십 분을 채우고 <laughs> 나가야 되는 사람인 건데, 저는 삼십 분이지만 한 시간 채워야 되는 아마 방문간호사도 아마 있을 거예요. 센터에 그건 그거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근데 삼십 분도 사실 되게 힘든데 한 시간 채우려면 진짜 힘들거든요. 제가 대학원 가기 전에 한 시간 채우라는 센터에서 일을 했었는데 진짜 고통입니다. 근데 물론 이제 방문간호라는 서비스가 필요한 어르신들도 물론 있어요. 있지만 이러한 필요한 서비스보다 필요치 않는 의학적인 문제가 없는 이제 어르신들이 훨씬 더 많은 거예요. 제 경험상에. 근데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왜 방문간호사가 왜 이렇게 힘든 것일까라고 생각했는데, 저도 물론 그렇지만 이제 우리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간호사예요. 병원에서 일하는 간호사들은 어떻게 명확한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 명확한 이제 의학적인 문제, 명확한 상황, 명확한 말, 명확한 진단, 이런 것에 이제 집중이 머리, 손 뭐 이런 것들이 다 집중이 돼 있다 보니까 가정에 있는 어르신을 볼 때도 그렇게 보는 거예요. 어떤 명확한 문제가 없어. 간호사로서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이 어르신은 뭐 하지? 이런 생각에 멘탈 붕괴가 오는 거죠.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또 생각을 한 게, 그렇게 되면 이렇게 방문 간호사로 내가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이 방문 간호사의 맞춤 교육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제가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왜냐면은 이제 방문 이제 간호사가 지금 현재 병원 경력 이 년만 있으면 무조건 이제 나갈 수 있게끔 허락을 해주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사실 방문 간호라는 서비스가 활성화되지 못한 이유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제 방문 간호가 제대로 이제 만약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사회복지사들이 하는 것처럼 집에 있는 어르신들이 즐겁게 뭐 치매를 조금 지연을 시키기 위한 뭐 춤이라든지 노래라든지 활동 뭐, 뭐 교구 뭐 이런 것들이 있겠지, 그죠? 근데 그런 것들을 내가 할 줄 알아야 되잖아, 그죠? 그런 것들을 사회복지사를 통해서 내가 배우게, 배우게끔 하는 필수 교육 과정을 방문 간호사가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 이제 교육 과정을 받았고 그런 모든 교구 뭐 책 이런 것들이 세팅이 돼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이 어르신들한테 맞춤형으로 해가 서비스를 제공을 해야지, 아, 방문 간호사라는 사람도 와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있구나, 재밌구나라게 느끼게끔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교육을 전혀 받지 않은 상태에서 무조건 나가지고 할머니 약은 잘 드시는 거예요? 할머니 뭐 이 약은 항혈전제인데 어쩌고 부딪히면 안 되고 이런 얘기하면 아, 취조하지 마, 자꾸 묻지 마라, 그냥 가면 안 되냐? 이렇게 분위기가 가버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나는 의학적인 문제만 자꾸 포커스를 맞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어쩌면 이제 우리가 그런 어르신들한테는 방문 간호사보다는 사회복지사가 더 맞아요. 어르신들한테 봤을 때는. 그래서 앞으로 이제 방문 간호사를 활성화를 시키려면은 뭐 통합재가 뭐 서비스라는 거창한 이름으로 구색을 맞추려고만 노력하지 마시고, 방문간호사를 제대로 어떻게 하면 이제 배양을 시켜가지고 제대로 방문간호 서비스가 지역사회에 자리 잡을 수 있게끔 할 수가 있을까, 이거를 고민을 먼저 해야 되는데 무조건 뭐 방문요양 방문간호 같이 하면 질적 관리가 될 것이다, 이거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방문간호 센터를 가지고 있는 내 거야, 내가 센터장이야, 이제 이런 사람 같은 경우 내 거잖아요. 어떻게든 이제 어르신 유치해야 되기 때문에 나 어떤 무엇이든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고 어떤 것이든 할 수 있고 방문간호 서비스 너무 좋고 이런 걸 되게 많이 홍보를 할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방문간호사는 저같이 아르바이트예요. 근데 그런 아르바이트 하는 이제 방문간호사 말이 어쩌면 더 정확하고 현실성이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사실 그 의뢰가 들어왔었어요. 센터에서 들어왔는데 그 의뢰 들어온 센터가 어떤 얘기였냐면은 이 이제 일주일에 두 번 정도 나가야 되고 이 어르신은 이제 누워있는 와상 상태이고 엘튜브라고 있는 어르신이래요. 의식이 없는 상태인 거죠. 근데 보호자가 이제 환자에 대한 애착이, 애착이 굉장히 강하신 상태이기 때문에 일주일에 두 번이나 나와달라고 한 거예요. 주 목적은 이제 관절 운동이 목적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보호자가 이제 있을 때도 있고 없는 시간도 있는데 있든 없든 간에 비밀번호 알려줄 테니까 문 열고 들어가서 해라 이건데, 저는 사실은 돈만 생각하면 일주일에 두 번, 한 달에 여덟 번, 야 꿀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단순하게 생각하면. 하지만 저는 안 한다 그랬어요. 센터에서 욕을 먹든 말든 간에. 왜냐면은 내가 refuse한 이유는 이거예요. 첫 번째는 이 환자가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내가 빈집에 이 어르신을 삼십 분 넘게 보고 있어야 된다는 이거는 굉장히 무서운 일이거든요. 왜냐면 의식이 굉장히 있는 상태에서 내가 가서 이제 이 어르신을 보는 거라 의식이 없는 환자를 내가 가서 한다는 거 무슨 일이 있을 때 누가 책임질 건데요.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이분의 관절 운동은 저는 재활 못 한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간호사는 재활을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또 방문간호사 같은 경우는 어르신의 의학적인 문제에 대해서 전혀 파악을 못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어떤 문제가 있는 건지 랩이 어떤 건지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가가지고 뭐 L-tube change하고 뭐 하고 뭐 관절 운동하고 이렇게 했을 때 무슨 일이 발생하면 이거는 정말 독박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 간호사 면허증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태인데 그 리스크까지 내가 다 감당하면서 내가 방문간호 센터 장 내 것도 아닌데 나 알바인 것 뿐인데, 그래서 그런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저는 안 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가정에서 하는 이제 방문간호든지 가정전문간호든지 간에 이게 두 가지가 다 이제 활성화가 되지 않았죠, 사실은. 어, 가정전문간호 같은 경우는 역사가 되게 오래됐고 방문간호도 이천팔 년도부터가 시작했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이제 이 두 가지 형태를 모르는 사람들이 되게 많고요. 어, 모르기 때문에 이용을 못 하시는 분들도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방문간호사로 나가면 가정전문간호사가 뭔지 뭐가 뭔지 전혀 몰라요. 심지어 방문간호사로 나갔는데도 내가 간호사인지 요양보호사인지도 모른다고요. 근데 그만큼 이제 나라에서 또 이제 가정전문간호사 협회에서 그만큼 많이 되게 널리 홍보가 제대로 안 됐구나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안타깝더라고요. 방문간호사랑 가정전문간호사가 엇비슷해 보이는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문제가 된다. 명확하게 구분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방문간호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문간호에 맞춤형의 교육을 간호사가 받게끔 해가지고 사 등급, 오 등급 같은 이제 인지만 약간 살짝 저하된 이제 그분들한테 나가게끔 하는 게 맞는 거고, 장기요양 등급 일 등급, 이 등급 정도 받으시고 집에서 있고 의학적인 문제가 있는 이런 분들한테는 가정전문간호사가 나가야 된다. 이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가정전문간호사는 이 환자에 대한 기본적인 의학적인 거 여러 가지 것들을 다 파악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의료기관 소속의 간호사가 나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정보가 있는 방문간호사가 의학적인 문제를 접근하는 거랑 이런 걸 다 파악하고 있는 가정전문간호사가 접근하는 거랑 완전히 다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방문간호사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교육과정은 반드시 저는 필요하다라고 맞춤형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방문간호사를 이제 한 달, 두 달 계속 하면서 계속 제가 좀 생각이 조금 더 많이 확장이 되더라고요. 방문간호사에 대해 가지고 정보가 되게 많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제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은 작가이자 간호사 김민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